안녕하세요. 존 레논의 Imagine이 라스트 엔딩곡으로 쓰여 큰 여운을 남겨주었던 롤랑 조페 감독의 킬링 필드 영화 음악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한다. 공산주의자들의 만행 고발해준 존 레논의 Imagine이라는 선전 문귀를 내걸고 공개됐다. 뉴욕타임즈 캄보디아 특파원이었던 시드니 쉔버그가 직접 체험한 캄보디아 내전의 실상을 다룬 퓰리처 수상의 체험기 디스프란의 죽음과 삶을 영상으로 옮긴 작품이다. 극중 묘사되고 있는 상상을 뛰어넘는 폭력과 살인이 행해지는 지옥의 세계를 표현하기는 프로급 음악인들이라도 어려울 것이라는 여론이 있었다. 이 같은 이야기가 설득력을 준 것은 어차피 영상이 다큐멘터리와 흡사하고 사실감을 담은 카메라 구도법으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음악이 너무 두드러지면 영화가 보여주려는 의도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이었다. 염려스러운 조건 속에서도 불의 전차, 아웃 오브 아프리카, 미션 등을 기획 제작해 천구백팔십 년대 국제영화가를 좌지우지했던 프로듀서 데이비드 푸트nem의 기대에 적극 부응해준 작곡가는 마이크 올드필드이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영국에서 태어나 일찍부터 밴드 활동을 시작한 경력을 내세워 메이저 레코드 회사에 자신의 존재를 알리러 다녔던 무명 시절이 있었다. 적극적인 자세에 힘입어 그는 영국의 신진 레코드 회사인 버진 레코드사로부터 실력을 인정받아 이 회사 일 호 전속 아티스트라는 대우를 받으면서 프로 음악인의 생활을 시작하게 된다. 킬링필드의 앨범이 세계적으로 빅히트하면서 일약 국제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할리우드로 초청받아 윌리엄 프리드킨 감독의 엑소시스트 음악을 담당한다. 그는 어린아이가 악령에 홀려 성직자를 곤경에 빠뜨린다는 심령 공포물에서 시종 음산하고 얼음처럼 차가운 음향을 곳곳에 삽입해 공포 영화 음악도 상업적 이윤을 얻을 수 있다는 전례를 만들어준다. 마이크 올드필드는 자신의 독립 앨범 만들기에 전념했다. 킬링필드는 이런 칩거에 들어간 지 만 십 년 만에 담당한 사운드 트랙이라는 사연을 갖고 있어 작곡자 자신에게는 남다른 의미가 담겨진 음반이었다. 사운드 트랙에서 전자악기인 신세사이저를 주된 테마곡으로 해서 중저음의 선율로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있다. 타이틀곡 배드 뉴스는 동양적 분위기를 자아내는 멜로디로 서구인들에게 생경한 호기심을 선사했고 동정심을 자아내는 효과를 주기도 했다. 음악을 논할 때 반드시 거론돼야 할 곡이 평화를 주제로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발표된 존 레논의 Imagine. 이 노래는 캄보디아가 공산정권에 의해 함락된 뒤 간신히 미국으로 탈출한 시드니 기자가 자신을 헌신적으로 도와준 디스프란을 찾아 캄보디아 난민촌을 헤매다 두 사람이 극적으로 만날 때 흘러나온다. 덩치 큰 미국인의 가슴에 흡사 어린아이처럼 매달려 벅찬 해후의 기쁨을 나누는 두 주인공의 반가운 감정 모습을 극적으로 전달하는 데 효과적으로 사용됐다. 이 곡이 흘러나올 때 객석에서는 눈물 자국 훔치는 소리가 진동했다. 디스프란 역의 행 에스 느고르는 고국인 캄보디아에서 전직 의사 출신으로 이 영화로 첫 데뷔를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열연해 주었다. 그는 지상에서 영원으로의 전직 군인인 해롤드 러셀에 이어 비전문 배우로는 사상 두 번째로 아카데미 조연 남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룩했다. 그는 올리버 스톤이 베트남 전쟁의 비극을 재조명한 하늘과 땅에서 극중 주인공의 아버지 역으로 다시 한번 연기력을 발휘한다. 하지만 구십육 년 이월 할리우드 자택 근처에서 의문의 죽음을 당해 영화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영화 히트 덕분으로 존 레논의 이매진은 공산주의자들의 만행을 거론할 때나 반전을 소재로 한 영화에서 단골 테마곡으로 사용될 정도로 부가적인 소득을 얻었다. 이외 레퀴엠 포 어 시티, 이베큐에이션, 캡처, 이그제큐션, 블러드 서킹, 보이즈 버리얼 더 레드, 에듀드 등의 주곡들은 이념의 허상에 사로잡혀 서로를 학살하고 있는 인간들의 우매함을 꼬집어주는 멜로디로 들려오고 있다.